화성시에 임시 운행 허가증이 붙어 있습니다. 지금 독일 뮌헨에서.
이거는 이제 우리가 한국인이니까 읽을 수 있는 거죠.
<laughs> 정작 가장 중요한 게 없어요. 그 말 달리는 그 미터기가 없잖아.
중요한 거요. <laughs> 저기
드디어 제가 실물 영접을 합니다. 프로페시입니다. 프로페시. 여기 안에 앉아봐도 되나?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자연스럽게 접근을 해봅니다. 제지하는 사람이 없으면. 와, no, not allowed. Sorry. <laughs> 하지만 앉아봤으니까 됐어. <laughs>
아이오닉 파이브
익숙한 차인데 뭔가 좀 달라 보여요.
덕지덕지 붙었죠, 뭐가.
그쵸? 이건 무슨 차인가요?
밑에 이제 로보택시라고 써있습니다. 그리고 차체 곳곳에 라이다 센서가 있어요.
네, 차체 표면 전면부, 지붕 위쪽, 펜더 위.
양쪽 펜더.
어, 근데 이제 뭔가 그동안의 개발 차량들에서 보여주던 그 거친 센서라기보다는 디자인을 좀 통합시켜 놓은 것 같은 그런 형태의 디자인입니다.
네. 자, 아마 이 로보택시는 이제 무인으로 이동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자동차일 것 같고,
네. 자, 그리고 위쪽에도 보면은 이것도 센서들이 측면부에도 아, 이게 지금 몇 개가 더 추가된 건지 세기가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센서들이 많고요. 내부는 뭐 일단 차 안에서 뭐 이렇게 식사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뭐 이런 컨셉으로 테이블 같은 거를 디피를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오닉 파이브에서 보이지 않았던 추가 레버가 하나 또 달려있는 것 같아요. 오른쪽 밑에 보면.
저거는 밑에는 뭔가요? 물 먹는 하마인가요?
어, 뭔가, 뭔가 저것도 약간 그 탑승객들이랑 이렇게 교감하면서 대화를 나눠줄 것 같은 에이아이 시스템 같은데요. 뭔가 그 라이팅을 이용해가지고 말을 건넬 것 같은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저 앞쪽에 디스플레이가 바깥쪽을 향해 있거든요. 저게 아마 빈차, 예약 뭐 그런 거 나오는 게 아닐까요?
아, 합승 가능, 뭐 이런 거.
택시니까. 네, 택시니까.
그렇죠. 자, 안쪽에는 저 피크닉 테이블 조그만한 것들을 이렇게 곳곳에 배치를 좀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게 뭘까요? 이 측면부에도 이건 엘이디 픽셀 같은데 뭔가 여기 전화 버튼도 있어요.
픽셀,
바깥쪽에.
콜텍!
아, 뭔가 그 승차 거부당했을 때 누르는 비상 버튼 같은 거 아닐까요?
다산 콜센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눌러지진 않네요. <laughs> 자. 아니 근데 이 아이오닉 파이브의 디자인이 원래 좀 이렇게 반듯반듯 하잖아요. 그러니까 센서들도 이렇게 반듯하게 넣으니까 원래 디자인 같아요, 느낌이. 애초에 이렇게 나온 디자인 같지 않아요? 자, 레이더, 라이다, 그리고 뭐 광학 카메라들이 진짜 곳곳에 빼곡하게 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지금 되게 자연스럽게 통합을 시켜놨거든요.
뭐,
네, 여기 화, 화성시에 임시 운행 허가증이 붙어 있습니다. 지금 독일 뮌헨에서.
이거는 이제 우리가 한국인이니까 읽을 수 있는 거죠.
<laughs> 경기도 화성시 남양읍 현대연구소로 백오십 <laughs> 주소가 찍혀있는 임시 운행 허가증.
이거 요 안에 등록증 같은 것도 있지 않을까요?
네.
<laughs> 찾아보면.
자, 사실 아직까지는 이렇게 완전 자율주행으로 가기 위해서 부피를 줄여야 되는 센서들의 갈 길이 얼마나 먼지를 아직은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런 형태로 양산을 하기에는 분명히 아직까지는 어려움이 좀 많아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크기도 더 줄여야 되고 센서의 개수도 최적화할 수 있을 만큼 줄여 나가야 되는 이러한 숙제들을 가지고 있지만 어, 어쨌든 이제 무인 택시라는 개념을 기술적으로 실현을 했다라는 데 어떤 의미를 두기 위해서 현대가 준비한 모델입니다. 정작 가장 중요한 게 없어요. 그 말 달리는 그 미터기가 없잖아.
중요한 거요. <laughs> 저기.
택시인데. 그죠? 자, 사실 저는 이 차보다 빨리 저 차를 지금 보여드리고 싶어요. 저 옆에 있는 차.
어, 전 그리고 저 실내, 실내를 저도 제대로 못 봐서
드디어 제가 실물 영접을 합니다. 프로페시입니다. 프로페시.
아이오닉 식스라고 많은 분들이 이제 예상을 하고 계시는 모델.
어, 일단 타이어가 거의 slick 타이어급이고요. 지금 숄더 쪽에는 거의 tread 패턴도 없고 손가락이 하나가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차가 낮아요. 여기 지금 손가락이 안 들어가요. 제가 걸리거든요. 진짜 두툼한 타이어가 달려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크기의 큰 디스크가 안쪽에 있고 캘리퍼 디자인도 독특해요.
픽셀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
그쵸? 어우, 이거 뭐야? 이거 여러분들 이거 보이세요? 현대 로고가 이렇게 오목한 렌즈 안에 갇혀 있어요.
휠 캡도 굉장히 신기해요.
자, 디스크, 브레이크 디스크도 지금 two-piece 방식입니다. 제동력에 엄청나게 힘을 준 방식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이게 사이드 미러를 지금 대체하는 카메라 같은데, 캠이 안에 있고 이 볼록 렌즈를 이용해서 지금 바깥쪽을 sensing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캠이 안에 붙어 있네요. 음, 그럼 내부에서는 어떻게 확인하죠?
아마 저 앞쪽 화면에 뜨지 않을까요? 이건 뭐야?
나인일레븐.
리어 스포일러가 투명해요, 투명해요.
아크릴 같은, 고릴라 글라스 같은 느낌인가요?
이야, 이거는, 이거는 모를, 전혀 몰랐던 부분이었네요. 고정익입니다. 사실 뭐 가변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느낌은 아니지만, 정말 솔직히 여기서 본 이, 이쪽의 양감은 구일일의 그것과 굉장히 유사하기는 해요.
처음에 이 차가 나왔을 때도 현대차 구일일 만드냐, 뭐 그런 얘기가 많았잖아요.
네. 이 스포일러도 그 구일일 터보 S, 터보 기본 스포일러의 모양이랑 굉장히 유사하기는 한데, 아, 이거는 이런 소재를 쓰는 거는 진짜 독특하네요.
그리고 이게 해외에서 아이오닉 식스 컨셉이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러네요. 네. Natural Pebbles에서 영감을 받았다. 그러니까 자연 돌멩이에서 그 영감을 받은 외부 디자인이다 라고 얘기했고요. 아이오닉 식스는 이천이십이 년에 unveiling을 할 예정입니다 라고 여기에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보면 여기 지금 라이팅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여요? 여기 아래쪽뿐만 아니라 이 위쪽에 있는 윙 부분에도 빨간색으로 엘이디 조명들이 효과를 줍니다.
밑에도 들어오죠. 오, 키트, 키트.
이거는 양산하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충격 흡수나 뭐 이런 부분들이, 어우, <laughs> 되게 말랑말랑한, 되게 말랑말랑한 소재입니다.
어, 이 비싼 차를 제가 망가뜨릴 뻔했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진짜 이 엉덩이 높이가 낮게 떨어져요. 제, 제 무릎 높이까지 그냥 쭉 연장해가지고 떨어질 정도. 오히려 뒷부분은 구일일 엉덩이보다 높이가 더 낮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뒤쪽에 뭐 엔진이 없으니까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아래쪽으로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면서 떨어지는 이러한 실루엣으로 마감을 했어요. 야, 여기가 다 스크린이야, 이쪽이.
어,
앞뒤 도어의 측면 부분은 전부 디스플레이예요. 거기 안에 앉아봐도 되나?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자연스럽게 접근을 해봅니다. 제지하는 사람이 없으면. 한국인 최초 프로페시 안에 앉아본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와, No, not allowed. Sorry. <laughs> 하지만 앉아봤으니까 됐어. <laughs> 앞쪽에 일단 스티어링 휠이 없어요. 밑에 페달은 세 개가 있기는 있습니다. 지금 클러치 페달이 있을 리는 없지만 <laughs> 아마 자율주행 모드이다가 수동운전으로 오게 되면 약간 페달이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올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저건 오르간 페달 아닌가요? 진짜 오르간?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 지금 전체적으로 이 문이 닫히면 운전석의 양쪽으로 요 조종간처럼 생긴 게 허벅지 옆으로 이렇게 튀어나와서 몸을 감싸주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이게 버튼이 뭐냐면 공조와 오디오, 미디어 컨트롤 버튼이네요. 그리고 이 루프 패턴도 되게 독특해요. 층이 레이어가 안쪽에 하나가 더 있어. 그래서 이렇게 시선을 돌리면 약간 매직아이 보는 것처럼 안쪽에 있는 레이어들이 반짝반짝거리면서 빛을 산란시키는 이런 모습들도 보입니다. 그 시트는 여기 아래쪽도 이 공간이 이렇게 비어있어요.
수납 공간으로 쓰라고 해놓은 것 같죠?
네. 엉덩이 방석 아래쪽으로 완전히 뚫려있는 이런 공간들이 나와 있고요. 아, 이것도 진짜 독특하다. 이게 보여요?
직물을 레이어 개념으로 쌓아놓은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이 레이어가. 이거 뭔가 그 흙의 그 퇴적층 보는 것처럼, 네, 지층이 쭉쭉쭉쭉쭉 쌓여 올라가면서 이렇게 높이가 올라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지층. 안전벨트도 신기해요. 안전벨트도 지금 시트 옆에서 나와서 시트에 꽂는 방식이거든요.
자, 그리고 이 유리창 여기 위쪽에도 어, 이거 이중유리인데? 이 여기 이쪽 표면과 네, 네, 이중유리예요.
이, 그 이 안에 공간이 있는 거네요?
이 사이가 지금 공간이 비어 있어요. 그 비행기 유리랑 좀 비슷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뭔가 그 안쪽에 빛을 쏘는 건지 공기를 불어 넣어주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벤트 같은 게 하나 뚫려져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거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 이제 이게 완전 뭐 릴렉스 모드 같은 것 같아요. 자율 모드로 가게 되면 화면이 다 꺼지고 더 멀찌감치 후퇴하면서 공간을 만들어주고요. 다시 이제 일어서면서, 아, 저게 전원을 끄면 들어가는 걸 수도 있겠구나. 대시보드 자체가 이렇게 앞뒤로 움직이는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운전자 심박수 같은 것도 알려주고 있고요. 이 아이오닉 식스는 이제 양산차로 나올 텐데, 물론 실내 디자인은 많이 다를 거예요.
네.
이 개념 자체가 이제 다르니까.
음.
하지만 이 외관 디자인은 아마 이 컨셉카에서 많이 채용을 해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 눈은 좀 바꿔줬으면 좋겠어요.
양산형 모델은 분명히 안쪽에 있는 내부 그래픽이나 실제 뭐 프로젝션 렌즈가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엘이디 다발이 달라지기는 하겠지만 일단 앞과 뒤가 살짝 다른 차의 느낌을 좀 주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맨들맨들하죠?
매끈한 느낌.
네.
그리고 이 차는 지금은 컨셉이라 그런데 parting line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렇죠.
이게 양산차에서 어느 정도까지 구현이 될 수 있을지도 굉장히 관건일 것 같고, 저는 이 맨들맨들한 표면에 이렇게 로고 불 들어온 거, 마치 그 배트맨 부를 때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해놓은 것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음. 네. 아. 네. 근데 전폭이 진짜 넓어요. 여기 수치가 지금 나와 있지는 않지만 제가 눈썰미가 좀 좋은 편이거든요. 이 정도면은 한 이 미터 가까운 전폭이 나올 것 같습니다. 살짝 이 눈매만 빼고 나머지 부분들 보면은 과거에 에이치디씨 컨셉카들의 그 이미지도 어느 정도 좀 담고 있어요.
맞아요. 예전에 이제 캘리포니아 센터에서 처음 만들었었던 그런 컨셉카들의 느낌들이 있습니다, 분명.
네. 거의 한 이십여 년 전쯤에 나왔던 현대 컨셉트카 시리즈들이 있었는데 뭔가 일맥상통하는 그런 느낌들도 있습니다. 딱 보면 현대 느낌이라는 것도 나요. 그래서.